프로 다이어터 한소희님이 추천하셨다는 쿠팡 아이템들이 있다고 해서 직접 다 먹어봤어요. 첫 번째, 곤약 냉모밀. 일단 곤약면이어서 그 특유의 냄새가 나요.
어우씨.
알고 보니까 같이 온 파랑 와사비 가루를 넣어야 했음. 역시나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훨씬 먹을만하더라고요.
음. 아, 와사비.
냉모밀 느낌이 나긴 합니다.
이 와사비 향으로 곤약 냄새를 지우는데 조금 성공한 느낌? 재구매는 음, 음, 음.
두 번째, 닭가슴살 꿔바로우. 전자레인지에 이 분 삼십 초 돌리면 완성이고요. 동그란 꿔바로우가 다섯 알 들어있습니다. 꿔바로우처럼 쫄깃한 느낌은 아니었어요. 다이어트식으로 만들어서 어쩔 수 없는 듯합니다.
약간 탕수육 느낌? 그래도 맛은 있다. 맛있어.
재구매 의사는 오십 퍼센트 정도. 세 번째는 순살 꽃게장이에요. 양념게장에 살만 모아놓은 상품인데 냉동 보관이고 해동해서 드시면 됩니다. 제가 해산물 잘 못 먹는데도 막 비리지는 않았어요. 맛있지도 맛없지도 않다고 생각했는데 상세 설명대로 밥에 비벼서 김 위에 얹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더라고요.
음, 맛있다. 맛있다. 야, 맛있다. 음.
재구매 의사는 오십 퍼센트입니다.